안녕하세요. 공주농원입니다. 시간이 많이 늦은 시간이에요. 밖에는 아직 훤한데 해가 많이 길었네요. 여섯 시 사십오 분 되니까 이제 완전히 해가 졌어요. 지금 봄개발 제가 어제 영상에 올린 거 한번 분갈이 한번 해보려고요. 우리 구독자님들은 하도 분갈이 하는 거 좋아하시는 것 같아서 저도 판매하면서 해서 여러분들하고 설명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단 한번 빼, 빼서 제가 어제 영상에서 뺐던 그 아이예요. 그 아이 이렇게 해서 빼가지고 아주 목질은 무진장 튼튼하고 좋아요. 목질이 아주 튼튼해요. 이렇게 아주 이게 엄청나게 뿌리가 단단히 엉겼어요. 아, 근데 이거 뭐 제가 다 털어서 하지는 않을 거예요. 저는요. 자극 주고 제가 저그 맨 처음에 영상 할 때 했던 아이가 지금 엄청 이따가 마지막에 그거 제가 영상 담을 건데요. 엄청 좋아요. 그것도 제가 이렇게 안 털고 그냥 저 하는 스타일로 이렇게 꼬집기 들어가서 했던 아이거든요. 근데 아주 멋지게 크고 지금 꽃망울이 많이 맺히기 시작했어요. 지금 이 아이는 봄개발 빨강이에요. 이게 빨강. 테두리가 아주 선명하죠? 테두리가 아주 선명해요. 음, 다 털었고요. 토분이요. 토분 길이 이십사, 넓이 이십이 센티미터짜리 화분이에요. 그래서 밑에다가 굵은 난석 조금 한 주먹 깔고요. 폴라이트 이렇게 섞어서 폴라이트 좀 많이 섞어가지고 밑에 배수층 만들어주고요. 지금 요만한 게 이렇게 큰 화분에 들어가니까 집이 상당히 커진 거거든요. 그래서 밑에는 이렇게 배수층 만들어서 놓고 거친거친한 거를 밑에다 깔아준다 소리예요. 왜 그러냐면 너무 과하게 양분이 많으면 안 좋으니까요. 그래서 이렇게 딱 넣었어요. 보세요. 아주 좋죠. 이게 저기 가재발처럼 그 풍성하기가 이게 가재발보다는 더 풍성한 것 같아요. 지금 요 받아, 받으면은 물은 많지 않아요. 그러니까 받으면은 물은 저면으로 충분히 줘도 되고요. 위에서 줘도 돼요. 지금 꽃몽오리가 있으면. 근데 저면으로 주는 게 더 좋아요. 저면으로 주고 베란다, 베란다가 없는, 없으신 분들은 거실에 난방을 꺼주셔야만이 요게 이제 오래오래 이 꽃몽오리가 아직 작아서 거실에 난방이 있으면은요 요게 다 쏟아질 수 있어요. 더워서 건조해서요. 그러니까 거실에다 놓지 마시고 될 수 있으면 베란다가 나 있으신 분들은 베란다다 놔주시고요. 거실에 놓으실 때는 가장 선선한 곳에다 놔주세요. 나 우리는 아직 난방하고 살아야 돼 이러신 분들은 선선한 데다가 이거 너 약간만 제가 깊이 묻어줬어요. 기본 그 기본 흙에서 약간 더 한, 한 마디쯤 해서 더 위로 올려서 이렇게 해줬어요. 그래서 거기서 뿌리 나오는 아이들이 더 건강하게 잘 자라라고. 그래서 짧게 지금 영상 한번 찍어보면서요. 지금 제가 저쪽에 가서 어 제가 해놓은 거 한번 갖고 갖고 보겠습니다. 음, 제가 가지고 왔어요. 요가 이렇게 이렇게 수북하죠. 근데 꽃밥은 제가 지금 여러분들한테 판매하고 있는 것보다는 꽃밥은 많이 아직 덜 생겼어요. 근데 지금 생기기 시작하고 있고 많이 생긴 것도 있어요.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봄을 세 번째 나는 거예요. 제가 첫 번째 봄에 심었고 두 번째 봄 지났고 이제 올해 세 번째 봄. 근데 이 아이가 지금 이렇게 키가 다 일률적인 거는 제가 요거 작년에 여러분들이 하도 찾는데 상품이 없어서 제가 이거 끊어서 삽목해 가지고 저 이제 번식했어요. 그래서 이렇게 가지런하게 이렇게 나와 있고 이 노릇노릇한 이 색감 있죠? 이거는 묵어서 그래요. 묵어서. 그러니까 목질화가 된 거죠. 아주 나무처럼 단단한 목질화가 됐어요. 이렇게 보시면. 지금 요 옆에 게 제가 톱은 지금 방금 여러분들 앞에서 분갈이 한 아이. 사이즈는 화분하고 이게 흰색이 한 이 센티미터 정도 더 큰 것 같아요. 그리고 넓이도 약간 더 크고. 요거 그때 당시 제가 기억에 이것도 이만 이천 원짜리 팔던 것이 삼 년 묵었더니 밥이 이렇게 훌륭한 사이즈가 됐네요. 삼 년 묵으니까. 요거는 지금 이렇게 좀 작잖아요. 거기다 비하니까 얘가 작네요. 근데 꽃밥이 너무너무 많이 안 잡고요. 너무너무 예쁩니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 항상 행복하십시오.